네, 미연방 이민국은 이란, 이라크계 이민자에 대한 입국 심사를 매우 강화시켰습니다. 미 시민권자라도 이란, 이라크 계열일 경우에는 엄격한 이자 심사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미국과 이란 간의 긴장 고조로 미국의 입국 심사가 대폭 강화됐습니다. 미국으로 들어오는 외국인들은 물론 미국 시민권자들까지 수시간씩 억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란과 이라크계면 미국 시민권자여도 대부분 이 차 정밀 조사에 넘겨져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육로 국경 검문소와 국제공항 입국 심사장에서는 이 차 정밀 조사까지 실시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국제공항과 뉴욕 존 에프 케네디 공항 등 대형 공항 검문소에서는 엄격한 이 차 정밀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이란의 긴장 고조로 미국의 입국 심사가 대폭 강화됐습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이삼현입니다.